오늘 오전 서울 정부 종합청사 앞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고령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네 분이 또다시 거리로 나섰습니다. 피해 당사자들이 한일 위안부 합의에 거세게 반발하고 있음에도 정부가 재단 출범을 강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일본서 합의를 한다는 것도 잘못됐는데 거의 그다음 또 잘못되기 자꾸 허튼 소리만 하고 돌아가니.
오는 이십팔 일 열리는 한일 위안부 재단 출범식을 앞두고 지난주 정부가 몇몇 위안부 피해자들에게만 전화를 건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지난 연말 한일 위안부 합의에 따른 재단 출범식 자리지만 이런 사실은 정확하게 전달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와 나눔의 집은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이 같은 사실을 고발했습니다. 정부의 이 같은 행태에 몇몇 위안부 피해자들이 또다시 공포에 떨었다고 말했습니다.
다수의 피해자들에 따르면 정부 관계자가 식사 자리에 나오라며 연락을 해왔고 차로 모시러 오겠다는 연락을 받은 한 피해자는 차에 실어 이상한 데 데리고 가는 거 아니냐며 두려움, 두려움을 느껴 걱정의 목소리로 정대협에 전화를 주기도 했다.
정부는 위안부 피해자를 지원하는 재단을 설립한다면서 출범식부터 차별적으로 안내했습니다. 정대협이나 나눔의 집이 아닌 홀로 사는 피해자들에게만 연락을 취한 겁니다.
저희한테 공식적으로 아무런 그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재단 출범과 관련해서 정식으로 요청받은 건 없습니다.
정대협과 나눔의 집에 위안부 피해자 총 열두 분이 모여 살지만 이곳에 거주 중인 피해자들에겐 출범식에 대한 안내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피해 당사자들도 정부의 차별적인 태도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느 할머니한테 가서는 꼬시가면서도 이게 무엇입니까 도대체요. 애기 꼬시는 것도 아니고 십수년, 이십수년간 해나왔습니다. 꼬신다고 듣습니까? 세계가 다 아는데요.
고령의 피해 당사자들까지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지만 유관부처인 여성가족부 측은 참석 가능, 거동 가능이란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중국에다가 이양소라고 만들어 놓고.
한 네 분 정도 거동이 가능한 수도권 할머니에 대해서 했어요. 참석이 가능한 거동이 가능하신 분이 돼야 되잖아요. 아프신 분은 안 되고. 그래서 우리, 우리 판단할 때 어느 그 거동이 가능한 분이 어느 분 같다 해가지고 그분한테만 전화를 드린 거예요.
예.
여성가족부 자체 판단으로 출범식에 참석할 만한 분들을 골라 안내를 했다는 겁니다.
취재진이 시설에 계신 분들에겐 왜 안내가 되지 않았냐고 묻자 참여가 어려울 것 같았기 때문이라는 답변이 돌아옵니다.
참여, 참여 가능하실 분을 생각해가지고 그쪽에서는 좀 이제 그 재단 설립에서 반대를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참여가 어려울 것 같으니까 다른 쪽에 한번 전화를 해본 거죠.
예. 네.
다른 그 거동이 가능하신 분을 저희들이 선택해가지고.
네.
위안부 피해자 중 생존자는 이제 겨우 마흔 분. 당사자의 의사와 상관없이 일본과 합의를 한 정부는 위안부 지원재단 출범식 자리에 피해 당사자들을 들러리 세우려는 시도까지 하고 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도혜민입니다.